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추석 명절 고향을 찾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추석 명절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계시는지요? 우리 공화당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공화당 창당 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공화당에서는 창당 오 주년을 맞이하여 지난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 경기도 일산 킨텍스 삼 층 그랜드 볼홀에서 우리 공화당 제삼 차 전당대회를 성대히 개최하여 앞으로 우리 공화당 오십만 당원을 책임지는 우리 공화당 제삼 기 당대표로 조원진 대표님께서 압도적인 지지로 선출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두루공을 찾아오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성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승만 대통령 자유민주주의 건국정신과 박정희 대통령 호국강병 반공정신과 박근혜 대통령 자유민주주의 자유통일 애민정신을 더욱 계승 발전시키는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행동하는 보수 우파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사기 탄핵의 그 진실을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서 대한민국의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실현하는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 공산사회주의로 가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하기 위해서 조원진 대표님을 중심으로 전국의 서울역을 비롯해서 광화문 광장, 광장, 부산, 대전, 대구, 전국 등지에서 태극기 집회를 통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하기 위해서 행동으로, 어, 행동으로 목숨 걸고 투쟁하는, 투쟁했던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해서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김일성 사상을 가진 종북주사파 세력, 고정간첩, 공산 사이비 세력을 완전히 척결하기 위해서 투쟁하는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정의를 세우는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현재 오 년 동안 당원수가 오십만 명이 되는데 그 오십만 명은 선관위 등록에 의하면은 대한민국 정당이 여러 개가 있지만은 그 정당 중에 당원수로는 제, 제 세 번째로 가장 많은 정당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행동하는 보수 우파 정당, 우리 공화당을 많은 큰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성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구시당에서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